안녕하세요. 어서와요. 너무 너무 어색한 것 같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저는 잘 지냈어요. 여수 예술랜드 탐방 이거 신청한다고 헐레벌떡 했거든요. 이제 십일월 가고 십이월 가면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야. 웬열? 어, 징그러워. 쉬는 동안 되게 여러 가지 했던 것 같아요. 우선은 약속했던 것처럼 제가 원고 작성을 끝냈어요. 탈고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쳐듀오 촬영도 잘 끝냈고요. 우선 아직까지는 여유로운 상태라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휴가를 좀 주기 위해서 제가 공식방송 좀 신청했거든요. <laughs> 출발한다, 출발한다. 우와, 대박. 우와, 이거 대박. 우와, 어떡해. 나 너무 좋아. 어, 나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어, 나 눈물 나올 것 같아. 우와, 눈물 나올 것 같아. 나중에 저렇게 조형 아트 같은 것도 해보고 싶어요. 인터넷으로 보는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다. 솔직히 되게 재미없을 줄 알았거든요. 너무 이쁜데? 바다 대박. 음. 여기 조형물이야. 이거 해파리 표현한 거 봐요. 해파리. 내가 나중에 전시회를 직접 기획하고 이렇게 직접 구성해가지고 전시회 꼭 열 거예요. 나 진짜 이거 너무 타고 싶었어요. 여기 걷는 거. 나 이런 거 잘 타. 나 저번에 그 대구 가가지고 엄청 잘 탄 거 몰라요? 여기 요거 요거 이게 공중분해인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돼. 우와, 저기 밖으로 나간대. 어떻게, 잠깐만, 저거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 안녕하세요. 어떻게 떨려. 놀이기구 잘 타세요?
아, 저는 이제 뭐 번지도 그냥 예, 넘나들.
아, 혹시 번지점프 하셨어요?
예.
아, 저 스카이다이빙.
아, 스카이다이빙.
네.
그걸 했다고요?
했다고요. 아, 안 무섭다며요.
어, 잠깐 무서워. 아, 잠깐, 잠깐, 잠깐.
오! 미쳐봤어! 아! 아, 잠깐만.
오.
내 스카이다이빙 때 그때 거의 중간에 정신이 끊겨가지고 미친 척하고 내렸는데 여기는 무서워.
밑에 바닷물이 아닌 게. 가실 때 왼손으로 카메라 드시고 오른손으로.
네. 네. 아, 이게 또 지붕 작업하는 거랑은 틀리지, 느낌이. 우와. 에이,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네. 백사십 밀리미터 그만한 폭을 우리가 걸어 다닌다고. 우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야. 우와.
너무 배고팠어. 뒤에 view 너무 예쁘죠? 지중해 같아, 지중해. 여기 리조트에서 머물 거거든요. 여수 밤바다 보는 거야. 야경 죽일 듯. 다른 거는 아니고 이번에 연말, 연말 계획이 조금 꼬일 것 같은 게, 제가 이번에 원래 현장을 이번 주 계획이 어떤, 어땠냐면은 이제 구 일, 십 일 이렇게 내일도 공방이거든요. 오후에 이제 낮에요. 한 시까지만 하고 공식 방송이 종료되거든요. 그래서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바로 현장 들어갔어야 됐거든요. 그 스케줄이 좀 그렇게 됐는데, 근데 팀장님한테 오늘 가다가 연락이 왔는데 공사 기간이 좀 늦춰질 것 같다고 해서 저희가 이십 일 날쯤에 갈 것 같아요. 맞아요. 올 크리스마스도 새해맞이 현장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근데 이번엔 또 들어가는 게 고일좀 아니거든요.
님이 십 개월 연속 구독.
어, 이거는 거의 이 주 넘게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웃긴 게 지역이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에 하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건 원래 스페인 여행을 제가 이번 연말에 가려고 했거든요. 엄마 아빠랑 다 같이 이제 배낭 여행으로 건축, 건축 공부를 하려고 가려고 했었어요. 오늘 저도 팀장님한테 연락받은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에요. 아, 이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쉬면서 제가 스페인 유학을 알아봤어요. 원래 유학을 제가 미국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조금 더 뿌리랑 제 기본적인 그 지식들이나 전문 그런 정보들을 잘 얻-, 얻을 수 있는 거는 스페인 유럽 쪽인 것 같아서 원래는 독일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분야가 거-, 독일에 좀 유명했다고 생각했는데 독일에 생각보다 들어갈 수 있는 경로가 너무 없더라고요. 대학교에 들어가서 교환학생 개념처럼 갔다가 이제 거기, 거기 학교로 이제 옮기, 옮겨야만 인정을 해주는 거고, 어, 독일은 조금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뭐 이제 스페인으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비교적 유연했어. 어학연수를 먼저 가야 돼요. 육 개월 정도. 그래서 거기에서 델인가? 델? 델레? 스페인 토익 같은 거 그거를 따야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어요. 내년에 꼭 검정고시를 잘 봐야 되는 게 검정고시 성적대로 어, 대학교가 결정이 된대요. 사실 이번에 책을 쓰면서 어, 내가 해야 될 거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조금 확실하게 정립한 것 같아서 내가 가진 것들로 누군가를 도와주기에는 아직 턱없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배워서 내 걸로 만들고 싶어요. 더 넓은 곳에서 더 시야도 많이 노-, 넓히고 싶고 그래요. 가자.
우와, 우와, 오, 두루, 룰루, 두루루루. 죽이는데? 와, 야, 뚜루루루뚜, 오! 엄마랑 아빠랑 여기서 자면 되겠다. 여기랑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 제가 또 화장실 타일 작업을 해봤잖아요. 이렇게 큰 거 하기 엄청 힘들거든. 와, 이거 육백에 육백인가? 그리고 여기는 방, 오늘 내가 잘 때. 뚜루루뚜, 뚜루루. 오케이.
어? 그게 아닌가? 목수 아가씨 목수 아닌가?
어, 아, 맞아요.
어진신가 뭐, 뭐, 그 뭐냐?
맞아요.
맞지?
맞아요.
오, 영광이다, 야, 웬일이야.
아, 네.
내가 인간극장에 자기 거 나갔잖아.
아, 감사해요.
근데 여기까지 뭔 일로 왔어?
아, 여기 놀러 왔어요.
근데 우리 가게를 어찌 알고 왔어?
숭어 맛집이라고.
누가, 누가, 누가 추천했는데?
제가 팬분 중에 여수분.
아, 그랬어? 대단해, 맞죠?
감사합니다. 어, 알아보셨어요. 와, 진짜 꽉 찼다.
문어는 이게 우리 집 거기가 생물이라서 과하게 익히면 더 맛이 없어. 이거 자기야.
어머, 초장 찍지 말고 그냥. 첫맛은 그냥. 오! 먹어. 문어가 달다.
그렇지.
응. 고기에 관자에 전복에 묵은지랑 콩나물. 이거 진짜 맛있겠지.
진짜 이거 문어 전복을 내가 처음 먹는데 우리는 이제 엊그저께도 누가 뭐.
육즙이 묵은지. 묵은지 너무 맛있다. 한번 싸 먹어보게. 갈치속젓이랑 양배추랑 맛있다고. 근데 저는 갈치속젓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문어가 맛있네.
너무 고소하다. 무를 올려서 먹어요.
야, 문어 다리 하나 또 있네. 저거 잘라야 돼.
장난 아니야. 양 많다. 와, 고소하고 진짜 고소해. 근데 육즙이 살아있어서 달고 진짜 맛있어.
돌문어 뭐야? 왜 이래?
이게 뭐 있어? 먼 길 왔는데.
아이고!
한 잔 먹어봐.
우와! 우와!
먹어, 먹어.
대박, 감사해.
어.
눈물 날고.
엄마마, 뭐 그거 갖고 눈물 나면 어찌된대.
너무 좋아, 어떡해. 전복회 진짜 없어서 못 먹는데요?
찌개 한 그릇 먹는 기분. 김치 딱 먹는.
와, 전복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대박. 전복이 완전 아득아득해. 아득아득.
아, 신선해? 전복, 전복 판별사잖아.
이게 두부를 여기에다가 싸가지고 고기 하나 올리고. 진짜 이거는 저는 소주를 안 좋아, 안 먹지만 양 많지? 우리 저희 양 많거든요, 저희. 와, 근데 진짜로 나 무아지경으로 먹었어요. 맞지? 통했어. 지금 시키려고 이것만 먹고 끝났어. 밥밥 두 개 비볐어요. 어, 맛있겠다. 피날레인데 피날레? 아, 볶음밥. 어, 엄청 노릇노릇한데? 장난 아니야. 자, 아들아. 배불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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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